<clears throat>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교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교회가 뭐냐에 대해서 나누었죠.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사탄에게 빼앗겨 버렸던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 사역으로 악한 세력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보좌 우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예수님은 예수의 영이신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렇게 다스리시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천국의 복을 성도들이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두고 우리는 교회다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신약시대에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 왕이신 주님의 통치를 받는 주님의 백성들 그 자체가 교회이고, 그들이 함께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렇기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교회이어야 합니다. 한 몸 한 가족으로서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모습은 이 세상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교회만의 특징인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사랑과 섬김과 능력으로 세상이 알 수 없는 평강, 기쁨을 누리는 가족 공동체의 이 교회의 모습은 이 세상에 구원이 임했구나라는 사실을 알리는 유일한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의 모습 중에서 가장 특별한 것이 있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서로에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자들의 삶으로서의 사랑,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를 함께 생각하면서 잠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이기도 합니다. 즉 성도는 하나님 사랑, 예수님 사랑으로 서로 간의 사랑을 실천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 사랑, 예수님 사랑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랑입니까? 요한 1서 4장 9절 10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그 사랑은 우리의 죄를 속하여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화목제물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에베소서 5장 2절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가운데 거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그 사랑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로 자신을 희생하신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하나님 사랑, 예수님 사랑으로 말할 수 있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이 이토록 크고 놀랍고 아름다운 희생의 사랑이기에, 그렇잖아요. 아버지 하나님은 독생자도 아낌없이 화목제물로 내어주셨고요. 그 독생자 예수님은 기꺼이 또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희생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이 이토록 크고 놀랍고 아름다운 사랑이기에, 이 땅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사랑이기에 요한 1서 4장 7절은 사랑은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에 어느 누구도 토를 달 수 없습니다. 사랑의 시작은 하나님이다. 사랑의 기원은 하나님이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냥 천지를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지금도 사랑으로 창조하신 이 세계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사랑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나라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것도 사랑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서로 사랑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요한 1서 4장 11절 같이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이미 서로 사랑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2절 같이 읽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 첫째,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 안에 거하십니다. 즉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의 그 마음 안에 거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렇다면 우리가 서로 미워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탄이 미워하는 자들 안에, 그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혹 우리 안에 미움의 감정이 생기려고 할 때 그 미움의 감정을 통해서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틈타려고 할 때 그때 우리는요, 틈타도록 가만히 여지를 주면 안 됩니다. 믿음의 선포를 해야 됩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예? 우리 안에 그 감정으로, 미움과 원망의 감정으로 우리 마음에 틈타려 할 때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향해서 선포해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우리는 그렇게 믿음의 선포를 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성도의 삶 속에서 온전하게 성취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더라도 그를 믿는 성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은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저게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결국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을 세상은 성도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인 것을 세상 사람들이 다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다 알게 됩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같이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로 인정하게 되지만, 반대로 우리가 서로 미워하게 되면, 다투고 분열하게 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가짜로, 사이비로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가급적 분쟁이 없어야 합니다. 또 혹 분쟁하게 되더라도, 혹 다툼이 생기더라도 교회 안에서 해결해야 하지 세상 법정으로 끌고 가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 앞에, 믿지 않는 사람 앞에 성도가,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이곳이 야 천국이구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곳이 교회여야 하고 보여주는 것이 성도의 사랑이어야 하는데, 서로 다툼과 싸우면서 세상 법정 앞에 나아가면 교회 다툼을 판결하는 그 판사나 검사나 변호사들은요, 교회도 소용없네 하고 하나님 영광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초에 분쟁을 시작하지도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면 서로 사랑하는 것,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랑하라는 것입니까? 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 같이 읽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구체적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냐? 그것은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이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몸처럼 사랑한다는 것은 또 어떻게 사랑하는 것인데요? 첫째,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같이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즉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줄 정도로 희생하는 사랑을 하는 것, 그것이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13장 10절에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셋째로 기회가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믿음의 가정들에게 더욱 그렇게 하는 것이 서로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기회 있는 대로라는 표현입니다. 기회 있는 대로. 예. 기회 있는 대로. 이 말의 의미는요, 기회가 주어질 때는 언제든지, 이런 의미입니다. 기회 있는 대로, 이 말은 기회가 주어질 때는 언제든지라는 뜻으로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그 기회를 잡으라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대개는 어떻습니까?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잡지는 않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분위기에 떠밀려서 아니면 갑자기 어떤 큰 감동이 와서 그래서 한 번씩 우리는 선을 행하고 한 번씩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물론 그것도 귀한 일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러면서 스스로도 참 내가 정말 대견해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 개인에게 부탁하십니다. 그 정도로 만족하지 말라고. 한 번씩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아서 선을 행하라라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하라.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우리 성도님들을 이렇게 한 번씩 돌아보면 종종 그런 성도님들을 만나게 됩니다. 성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어떻게든 성도 섬기는 것에 1등이 되고 싶어하는 성도, 더 못 섬겨서 아쉬워하는 성도, 성도를 섬기는 것이 마냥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성도. 물론 사람들의 기질에 따라서 조금씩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기회 있는 대로 적극적으로 모든 이에게 선을 행하는 삶을 살라라고 명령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우리가 서로 이렇게까지 서로 사랑할 것을 강조하고 계신 것일까요? 그것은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단지 여러 계명 중에 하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 나오듯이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이 됩니다. 로마서 13장 10절에 나오듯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입니다. 즉 서로 사랑할 때 율법을 다 이루고 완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이룬다, 율법을 완성한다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구원의 조건을 다 이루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오전 시간에도 우리는 이 죄성이 가득한 존재여서 하나님이 주신 계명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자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다 지킬 수만 있으면 구원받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지켜 구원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조건이 약속이거든요. 언약을 맺으면서 율법을 주시면서 지켜 행하라, 그러면 내가 구원하겠다.
우리가 하나님 주신 계명을 다 지킬 수만 있다면, 우리 스스로 다 지킬 수만 있다면 우리는 스스로 구원을 쟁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도 그 율법을 지켜 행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 둘은 실천하다가도 그 모든 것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사랑하면 율법을 다 지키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것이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다는 것이죠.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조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뜻 중 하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뜻을 지켜서 구원의 조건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이토록 의미 있는 일이기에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적극적으로 기회를 붙잡아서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며 세상 앞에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옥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이 한 주간 살아갈 때에 그냥 감동